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농장에 있는 오이밭에 나왔습니다. 오이가 마디마디 참 많이 열렸거든요. 어, 밑에 단은 보시다시피 저희가 수확을 하고 잎을 제거하고 겨순까지 다 제거하고 이렇게 따먹은 흔적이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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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통 요 줄기에 한 열다섯 개에서 한 열일곱 개 정도의 오이를 수확하신다고 보면 되거든요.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를 수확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열 개 정도는 더 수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이 오이를 계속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 키워서 나는 약을 쳐가면서까지 계속 키워서 오랫동안 오이를 먹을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오이를 한번 심었으면 끝까지 가야지, 뭐 요소비료, 복합비료 이런 걸 많이 줘서 계속 키워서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뭐 오이 하면 가장 대표적인 병, 흰가루병과 노균병이 조금씩 발생을 시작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오이에 흰가루병이나 노균병이 발생하면요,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이틀에 한 번씩 약을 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방제가 잘 안 돼요. 뭐 친환경 제재를 써서 잡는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제 주위에는요, 못 잡아요. 절대 못 잡습니다. 노균병, 특히 노균병 한번 오죠, 못 잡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처음에는 나는 친환경, 친환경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너무 속상한 거예요. 올 때마다 오이밭에 막 누렇게 떠 있고 허옇게 떠 있고 이러면 속이 상해서, 그래서 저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너는 어떻게 하냐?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형적인 관행농입니다. 그래서 친환경 농사를 짓는 분들은 아, 저 새끼 저거 뭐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제, 제가 좀 바쁘다 보니까 철저히 관행농을 합니다. 관행농의 대표적인 게 농약이겠죠. 농약을 많이 씁니다. 물론 뭐 우리 먹는 거라서 많이는 쓰진 않아요. 마-, 제가 많이 쓴다고 하는 표현이 좀 그런데, 이렇게 병이 발생하면 약을 칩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신 말이 어떻게 잡냐 이러는데, 야, 저는 약초 노균병 약 치고 흰가루병 약 칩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냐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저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일단은 노균병은 최소한 일주일에 두 번 혹은 세 번씩 쳐서 노균병의 진행을 막아야 된다. 막고 나서 뭐 그 이후로는 친환경 약제를 쓰시든가 하시지, 처음에 노균병을 방치한 상황에서 뭐 친환경 제재로 계속 쳐갖고 막을 생각하시면 안 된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 오일을 없애버리고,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이 오이하고 오이 사이에 새로운 묘목을 심으시면 됩니다. 심, 묘목을 심고 노균병에 걸리고 뭐 흰가루병에 걸리더라도 오이에는 크게 영향을 안 주니까 그거는 따먹고, 심하다 싶으면 바로 그걸 제거해버리고 밑 심어놓은 오이를 다시 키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권장을 드리는데요. 어, 뭐 많이 싫으라 해요. 솔직히 뭐 오이 약 많이 치는 거 사람들 잘 모르실 거예요. 농사를 짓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농약을 안 치면 얘들이 살 수가 없어요. 사람도 아프면 약을 먹듯이 식물들도 마찬가지로 아프면 약을 먹, 먹어야 돼요. 뭐 어감이 좀 농약이라서 농약이라서 조금 어감이 안 좋을 뿐이지, 어쨌건 얘들이 시들시들 앓고 있으면 약을 처방해 줘야 됩니다. 약을 처방하는 뭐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쨌건 약을 처방해 줘야 됩니다. 저는 관행농이다 보니까 농약을 칩니다. 아직까지 보시다시피 쭉 둘러보면요, 노균병이 아직까지 안 와서요. 약간의 기미가 보이죠. 이렇게 약간의 기미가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노랗게 얘들이 막 번지기 시작합니다. 번지기 시작하면 감당이 안 됩니다. 지금은 약칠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조금씩 있는데 아마 지금 장마가 올라온다 그러니까 장마가 끝날 좀 시작해서 흰가루병하고 노균병이 미친 듯이, 정말 미친 듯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때는 약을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을 치실 때 하시는 말씀들이 이래요. 아, 장마 때는 비가 오는데 약을 어떻게 쳐요? 막 이러는 건데 약을 치셔야 돼요. 장마라고 해서 뭐 비가 뭐 하루 종일 오는 건 아니잖아요. 어, 노균병이나 흰가루병 약제를 보시면 세 시간, 비가 오기 전 세 시간 전에 약을 치면 효과가 있답니다. 그리고 약을 치실 때 침투제라고 해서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게 이렇게 잎속까지 약을 침투시키는 침투제라고 있어요. 그거까지 혼합해서 약을 치시면 세 시간 정도만 비가 안 오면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꼭 약을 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니다, 나는 요 오이를 살려서 살려서 끝까지 한번 먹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이를 덩쿨 밑에 꽈리를 튼다고 하죠. 꽈리를 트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카메라를 고정하고요. 카메라 고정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제가 제 혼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잘 나오지도 않고요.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꽈리 트는 거를. 아, 카메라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일단은 저쪽에 보이시면 집게 있죠. 집게를 제거하고 꽈리를 틀겠습니다.
네, 꽈리 트는 걸 영상에 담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고정을 시켜 놓고 했는데요. 자, 요렇게 해놨거든요. 요렇게 꽈리를 틀면요, 뭐 어느 방송에서 보니까 꽈리를 뭐 한 십 미터, 이십 미터까지 크면서 계속 키우는 분도 있어요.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거는 판매 목적이 아니고 그냥 영상을 찍어서 구독자님들에게 요렇게 하는 방법이 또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하시는 유튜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물론 먹을 때는 좀 이렇게 계속 오래 키우면요, 오이가 써요. 써. 쓰고 맛도 없고, 그리고 일도 굉장히 많아요. 어, 여기 영양분 있죠. 오이 같은 뭐 열매채소 같은 경우는요, 복합비료를 비롯해서 뭐 영양제를 계속 투입해 줘야 돼요. 그렇게 꽈리를 길게 키우려고 그러면요. 그래서 굳이 저는 뭐 추천을 안 드려요. 물론 뭐 유튜버를 하면서 뭐 보여드리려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첫 번째 꽈리를 틀었죠. 꽈리 요렇게 첫 번째 꽈리를 틀었어요. 그리고 나서 오이 줄을 요렇게 다시 잡아줬습니다. 자, 요럴 때 꽈리를 틀고 나서는요, 밑에 이거 오이 있죠, 얘들 누렇게 된 거는 못 먹어요. 요런 거 다 버리면 돼요. 그리고 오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에 닿으면 안 된다 그랬죠. 바닥에 닿으면 요쪽 부분 밑부분이 햇빛을 못 봐서 씁니다. 써. 그래서 그것도 못 먹으니까 요거 잘라주고, 겨순하고 요런 거 다 잘라주고요. 요렇게 놔두면 되고요. 이렇게 쭉 오이가 열릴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또 내리고 꽈리를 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데요. 저 역시 뭐, 뭐, 이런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추천을 안 드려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오이를 한 다섯 개에서 한 열 개 먹을 사이쯤에, 요 사이 있죠, 요 사이 오이 묘목을 심는 걸 권장드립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렇게 꽈리를 트는 걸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여기 오이를 최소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따 드셨다 싶을 때 모종을 여기 심으시면 됩니다. 오이하고 오이 사이에. 그러고 나서 한 열 개에서 한 열두 개 정도 따먹을 때쯤 되면 노균병하고 흰가루병이 막 옵니다. 그때 이 오이를 없애버리고요, 얘를 키우면 돼요. 얘를. 아시겠죠? 오늘은 이렇게 오이를 꽈리를 틀어서 재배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뭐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